안녕하세요. 오늘은 좋은 피자, 위대한 피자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사 일째입니다. 제가 전에 플레이했는데 지금 돈이 없어서 아, 다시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그래서 오늘 돈이 너무 없어서 어, 돈 이거는 돈이 너무 없어서 어, 치즈 하나 <laughs> 이걸로 되나? 됐다, 잠깐만. 이걸 이렇게 데울게요. <laughs> 이걸 설마 먹나? 반반씩. 그냥 피자 주세요. 자, 됐습니다. 그냥 피자 달라고 했죠? 알았어요. <laughs> 이거 잠만. 그냥 피자라. 어, 그냥 하라고 했죠? 이렇게 줄게요, 한번. 아무것도 없고 사 점 팔 마이너스인데. 자, 이렇게 줄게요. <laughs> 하하하하. 하하하하. 하하하. 계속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? 장사가 엄청 안 될걸요. <laughs> 자, 조각은 금지표. 오, 이 사람은 그냥 봤네. 응, 아니야. 아, 지금 못 부리지. 자, 그래도 좋게 말하니까 이것만 줄게요.
이러면 어떻게 될까? 제 돈이 너무 없어서 그냥 가난한 인생으로 해버릴게요. 반으로 잘리고 펩. <laughs> 그 다음은요, 소시지 피자. 그래, 소시지 피자. 자, 이것만 줄게. <laughs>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될까? 아홉 시 됐다. 끝났습니다. 마이너스죠. 파산. <laughs> 자, 이래서 오늘 위대한 피자 가난한, 가난한 인생, 인생으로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. 와, 이러니까 좀 기분이 그닥 좋진 않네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, 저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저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.